저 실제로 뵌 적이 아니, 뵌 적은 방송하면서 있을 텐데.
뵌 적이 옛날에 그냥 지금 저한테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.
김종민 씨가 아는데?
아니요. 아니요.
저희가 또 뭐 영상 또 갑자기 뜰 수 있습니다.
닮았나? 닮았나?
닮아요? 닮은 건 아닌데. 김종민 씨에 대해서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셨? 뭐 생각 안 하셨으면 안 하셨다고 얘기하셔도 되고요.
되게 착하다고 들었어.
아, 잠깐만 종민이한테서.
되게 뭔가 되게 착하다고
잠깐만 종민이한테서.
되게 착하다고 들었어.
야, 너 여기 왜 나와?
체크해.
<laughs> 진짜.
자, 예.
진짜 김종민이래요. <laughs> 우와, 신기하다.
야,
와, 안녕하세요.
너 여기 어떻게 나온 거야?
자, 의자 좀 주세요, 의자.
의자, 김종민 의자.
어? 아니 가다가 지방 가다 들렸어요 진짜.
우와. 진짜요?
아니, 지금 네 얘기가
우와.
아 진짜로요?
나와서 그래.
아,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봤는데?
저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그래.
우와.
일단 우리 idolroom 팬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아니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김종민 씨, 오늘 행사 있다고 들었는데 가야 돼요.
예. 예, 행사 이제 가야 돼요. <laughs>
근데 갑자기 이렇게 잡혀오신 거예요?
아니, 뭐 연관이 있냐고 해서 그렇게 큰 연관은 없는데. 사진.
종민 씨가 선미 씨에 대해서 뭐 언급을 했나 봅니다.
아!
아, 봅시다. 이게 뭐야, 김종민 솔로 가수로 <laughs> 성공 욕심, 아, 롤모델을 선미라고 얘기를 했다고?
아, 진짜요? 몰라.
아니,
지금 롤모델 선미라고요? 90년대부터 활동하신 분이 롤모델이 선미라고?
내가 예전에 롤모델이 누구냐.
예.
네.
근데 그때 아마 선미 씨가 솔로가 나와서 너무 잘 되고 있었어요.
예.
네.
그래가지고 나는 선미 씨를 보면서 아, 진짜 이 친구 진짜 잘한다.
예.
아,
저도 그룹 하다 솔로를 몇 번 해봤지만 그룹 하다가 솔로 하면 너무 벼 보이거든요.
예.
근데 그 무대를 다 채우더라고요. 예, 이게 아 진짜 대단해. 나 진짜 인정합니다.
김종민 씨 데뷔가 언제죠?
저는 2000년에 그전 댄서
2000년.
그전에 이제 엄정화 씨 이거
때부터 하면 한
맞아요.
부인의.
예.
95년 정도 됐죠.
예.
95년 데뷔고 2007년 데뷔.
예.
딱 12년 차이 납니다.
그렇죠.
예. 12년 차 나는 선배가 롤모델로 뽑았거든요.
네.
예.
소감이 어떻습니까?
존경의 롤모델.
예.
<laughs> 뭐라고 말해야 돼요? <laughs> 아, 되게, 일단 제가 뭔가 이제 여자 후배분들이 보통 이제 롤모델로 꼽으시는데, 이제
많이 얘기했죠. 예.
이야,
남자 가수는 최초가 아닌가 싶어요.
제가 남자분들의 롤모델로도
최초죠.
예.
될 수 있구나라는 되게,
그렇죠. 사실 종민
아, 그럼요, 그럼요.
되게 대단한 거죠.
입장에서는 뭐
엄청난 대단한 겁니다.
롤모델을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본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진짜 똑같네. 똑같네.
뭐가요?
뭔가요?
뭐, <laughs> 뭐.
화면이요.
<laughs> 왜? 아, 롤모델한테 왜 화를 내세요?
화를 내세요. 지금 롤모델이면 어떻게 보면 우러러보는 사람인데.
롤모델한테. 예, 뭐. 롤모델을 만난다는 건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.